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nguage Juggling의 저는 럭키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스물두 번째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배워볼 표현은 結局何々でしょう 라는 표현으로서 우리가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다가 어, 대화를 마무리 지으면서 결국 뭐뭐가 어, 중요하다는 얘기죠. 결국 뭐뭐죠? 라고 얘기하듯이 일본에서도 한자 그대로 結局 결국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우리가 쓰는 표현과 똑같이 결국 뭐뭐죠, 결국 뭐뭐지 라고 표현한답니다. 네, 오늘의 표현은 대화로 이해해보는 게 쉬울 듯 합니다. 여성 A와 남성 B는 대학교 동기이고요. 네, 남성 B가 며칠 전에 소울메이트를 만나러 합동 미팅 고공에 참석했었죠. 네, 이 소식을 알고 있었던 여성 A는 친구 남성 B에게 어, 결과가 어땠는지 궁금해서 물어봤죠. 먼저 여성 A부터 갈게요. 合コンどうだった?いい人見つけた? 이 말은 미팅 어땠어? 어, 좋은 사람 발견했어? 마음에 드는 사람 있었어? 란 뜻이죠. 그러자 남성 B가 気に入る子が二人いたけどね 이렇게 얘기합니다. 마음에 드는 여성이 두 명 있었는데 말이야. 어? 그러자 여성 A는 기쁜 마음에 아, そう, よかったね. それで? 이렇게 물어보죠. 아, 그래? 잘 됐네. 그래서? 남성 B에게 어, 소울메이트가 생겼기를 기대하며 여성 A가 고공의 그 단체 미팅의 결과를 물어봤죠. 남성 B는 그러나 의외의 대답을 하고 맙니다. 他のやつらに取られちゃった. 다른 녀석들한테 뺏겼지 뭐야. 뺏겼어. 그러자 여성 B는 유감을 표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あら残念。あの二人はどんなところが気に入ったの? 라고 물었죠. 여기서 あの二人라는 것은 남성 B가 마음에 들었었던 여성 두 명을 지칭하죠. あら, 안됐다. 그 두 여성은 어디가 마음에 들었었는데? 라고 위로를 해주려 하자 남성 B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一人は綺麗でもう一人は可愛かったな. 이렇게 얘기하죠. 한 사람은 예뻤고 다른 한 사람은 귀여웠지. 이런 철딱서니 없는 어, 대답을 하고 말죠. 남성 B의 친구의 대답에 여성 A는 잔뜩 실망하며 아무리 남사친이긴 했지만 많이 실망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죠. 結局顔でしょ? 이렇게 얘기하죠. 결국 얼굴이지? 라고 이렇게 화를 내자 남성 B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자기도 사람인데 어쩔 수 없다는 듯이 まあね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렇지 뭐.
네, 한동안 남성 B는 소울메이트를 찾기 어려울지도 모르겠네요. 네, 럭키비는 경험상 어, 과거의 여자친구들 중에 저한테 헌신적으로 잘해줬던 그런 여성분이 가장 기억에 남더군요. 여러분, 얼굴은, 외모는 어, 자기한테만 예쁘고 잘생기면 그만입니다. 네. 자, 단어 정리 시간 시작할게요. 고공, 단체 미팅. 고도 콤파의 줄임말이고 고도는 합동, 콤파는 친목회라는 뜻이죠. 네, company, 회사 단체 친목회의 영어식 표현이니까 앞에만 company의 コンパ만 따서 가타카나로 저렇게 적어놨죠. 네, 녹색 글씨로 보이시죠? 참고하시고요. 다음 단어 들어가겠습니다. いい人, 좋은 사람, 호인. 어, 우리 대화 중에 いい人見つけた 이게 있었죠? 네, 좋은 사람 발견했어. 마음에 드는 사람 발견했어. 였죠. 네, 見つける 발견하다 또 나왔네요. 네, 取られる 뺏기다. 네, 단어 정리 이입니다. 残念 유감스러움, 아쉬운 모양. 気に入る 마음에 들다. きれい 고음, 예쁨, 깨끗함. きれい 하지 마시고 きれい 이렇게 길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きれい 고음, 예쁨, 깨끗함. かわいい 귀엽다, 사랑스럽다. 그럼 또 다른 대화로 이해해 볼까요? 네, 연봉 협상 테이블에서 일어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면접관이 마치 면접자가 돈만 밝히는 것처럼 몰아세우며 면접자의 연봉을 살짝 깎으려 들고 있습니다. 이에 면접자는 당황하지 않고, 네, 아랑곳하지 않고 연봉 사백만 엔을 받아내려 기지를 발휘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면접관과 면접자의 두 사람의 대화를 제가 연기해 볼게요. 먼저 면접관입니다. 年俸よんひゃくまん円は払えないんですよ. 연봉 사백만 엔은 지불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자 면접자는 それなら私もちょっと難しいですね 라고 답하죠. 그렇다면 저도 조금 어렵겠습니다. 그러자 면접관이 이렇게 잽을 한번 날려봅니다. 結局お金ですよね 라고 말이죠. 결국 돈이군요. 라고. 마치 자기는 그렇지 않다는 양 면접관이 이렇게 얘기하자 면접자는 당황하지 않고 이렇게 응수하지요. 働く理由がお金だけではありませんが、やはりお金は大切ですよね。大切ですね。 라고 말이에요. 일하는 이유가 돈뿐만은 아니지만 역시 돈은 중요하지요. 네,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네, 단어 정리 시간입니다. 자, 시작할게요. 面接官, 면접관, 面接者, 면접자, 年俸, 연봉, 払う, 지불하다, 払える, 지불할 수 있다, 払う의 가능형이죠. 네. やはり, やはり는 やっぱり와 같습니다. 역시. 어, やはり가 아니고 やっぱり 아닌가요? 이렇게 하신 분 계셨죠? 똑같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저 럭키비는 어, 유튜브 영상 채널 이외에도 어, 네이버에 블로그를 두 군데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군데요. 네, 여러분 눌러보세요. 오늘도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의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하루도 행복, 행운 가득한 하루 럭키 데이 보내시고요. 저는 이십삼 화 영상을 만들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